오, 우와!
오, 따다! 가져갔네! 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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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들!
오, 겁나 커!
우와!
육지 아니야 이거?
우와, 얘 겁나 큰 거 나왔어!
되겠다.
우와, 저런 육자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오늘이 4월 4일 금요일입니다. 물때는 14물, 조류세기가 좋지 않습니다. 거의 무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얼마 전에 육자 잡았던 그 포인트입니다. 산이 4월달에 이렇게 추워갖고 겨울에 입던 옷을 그대로 입고 있어요. 뭐 꽃샘추위가 물러갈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마을 쪽은 춥지 않은데요, 낚시하는 쪽에는 바람이 불어가지고 바람이 냉장고 바람이에요. 그냥 완전히 냉동실에서 부는 바람. 겁나 차갑습니다. 아침 해가 이제 얼마 안 됐습니다. 여러분들, 육자가 나왔던 자리니까 오늘 한번 다시 한번, 예, 60.
바로 잡다!
여러분, 그때 그 감동을 몰아서 다시 한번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로드는 얼마 전에 감성돔 육자를 잡았던 그 로드입니다. 더블유피싱의 DK5-515, 릴은 AK1080, 라인은 8합사 5호고요. 페이크 컬투 채비 40호 봉돌, 목줄은 10호, 바늘은 가라옥 14호입니다. 자, 육자 잡았던 그 채비 그대로입니다. 다른 쪽을 또 훑어갔는데 다른 쪽에는 고기가 없더라고요. 자, 다시 왔는데 오늘 또 여왕님이 좋은 놈 주시겠죠. 텐션을 딱 잡고 쭉 돌려주면 끝. 요런 식으로. 자, 가자. 첫 캐시 가자. 이 앞에 수중여가 있습니다. 수중여를 넘겨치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고기를, 수중여 큰 게 있어요. 고기를 끊을 때 약간 애로사항이 있어요. 근데 큰 놈들은 좀 이쪽에서 많이 오긴 했거든요.
진짜 올릴 때 고생 많이 하셨죠?
길어 고기죠. 여기가 저 앞쪽으로 수중여가 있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화면에 보시면 거무스름할 거야. 그 얘기는 뭐냐면 수중여에는 몰이 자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거무스름하거든. 그 여가 턱이 몇 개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빠져나오니까 한 번 또 걸리고 한 번 또 걸리고 한 번 또 걸리는 거야.
추자도 가면 비거리 딱히 신경 안 써도 될까요?
100m 안건이에요. 도보 포인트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한 60m 정도, 이쪽은 7, 8, 70. 그러니까 도보 포인트들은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예. 진짜 먼 데 같은데 저기 그 지난번에 갔던 데 입질에다 빠졌던데 그런 데는 150m 정도 되고, 나머지는 대부분 100m 안건이고.
오, 따다! 어, 뭐야, 뭐야? 켰어? 어, 가져갔네! 와, 왔어, 오빠들!
우와, 우와, 감성돔. 우와, 감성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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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는 뽑기가 힘든 자리에요. 여기 여가 있어. 수중여, 수중여. 아, 여기 바뀌었어. 아까 바뀌었어. 수중여, 수중여.
와, 오빠들, 뭐지, 뭐지? 천천히.
목줄이 나일론이니까 살살 해야 돼.
살살, 살살.
와, 있어. 오케이, 나온다.
나오네, 나오네.
오케이. 와, 사이즈 됩니다. 와, 사이즈 됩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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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돔으로 나와라.
자, 다시. 여기가 물 빠지면 수중유가 쫙 있는 자리라, 살살 당겨야 돼요. 모노줄이라 나가면 큰일 나니까. 살살 빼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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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사, 아사. 마지막 와서 빠지니까 여기 조심. 와, 이쪽으로 계속 박네. 아, 왔어, 왔어. 우와, 뭐 겁나 커.
우와, 우와, 뭐야?
감성돔 육자 아니야 이거?
우와, 얘 육자야 혹시? 설마 또? 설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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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자니 너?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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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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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라.
어머, 어쩌면 좋아.
어머, 무거워라. 무거워라. 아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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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빠들, 겁나 큰 거 나왔어.
이야, 야, 육자 같아. 중반 이상은 되겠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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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차랑 육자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육자인가? 아, 육자, 육자, 육자. 잠깐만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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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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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우와, 대박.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무슨 일이가 오늘.
자, 던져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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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놓고.
우와, 육자 될 수 있을 것 같아, 오빠들.
자, 던져놓고.
재봐야 될 것 같아. 우와, 대박이다.
자, 여러분들.
<laughs> 대박이다. <laughs> 아, 오빠들, 아, 대박입니다.
잠깐만요, 여러분들.
이거 우리 무슨 일이고.
오, 여기쯤 딱 대고.
해볼게요, 오빠들.
55입니다. 55. 55.
55.
자, 여러분들.
가까이 보여드려.
자, 여러분들. 그죠? 자, 입이 달라.
좋습니다. 대박이죠?
아, 근데 지금 보니까 육자 안 되는 게 육자하고는 입이 달라.
와. 아, 그래?
아, 확실히 육자하고는 입이 다르네요. 자.
어! 왔다, 왔다, 왔다.
자, 왔어, 왔어.
2번 대. 2번 대 왔다. 야, 잠깐만 있어봐. 야, 너 잠깐만 있어봐. 2번 대 왔다. 잠깐만 있어봐.
어?
어, 왔다. 2번 대. 어, 가자다! 어, 왔어.
몰라.
있니?
한번 꽂았잖아.
빨리 왔어, 왔어. 2번 대 있지? 아, 아까 처음
건드려. 다시 한번 건드렸어. 다시 건드렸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 소막이지? 와, 소막이 있다네.
꼬막 아니야.
왔어!
개구리야. 왔어.
어우, 깨미 끄네, 깨미부터 끄네. 깨미부터 줄부터 끄내라고. 깨미 줄부터 끄네. 걱정하지 말고. 여기 물이 지금 많잖아. 아, 돌돔! 어머, 씨부레 돌돔이야.
와, 웬일 돌돔이야. 정신 아니네. 이거 오빠 걸쳐라, 걸쳐라. 그래, 그래, 걸쳐라. 오늘 실패가 이게 망가져.
돌돔 사자.
와, 오빠들 돌돔 나왔어요, 돌돔.
돌돔이 나오네. 빵 괜찮네.
와, 자르자, 자르자. 와, <laughs> 돌돔 나왔어요.
여기입니다. 바로 들어가죠. 자,
와, 사자 넘네.
42, 42,
아, 딱 40이네, 오빠들. 42 혹시 화면에 보여드리고. 네.
40, 아,
와, 야, 조심해라.
자, 42.
히히! 고기 나왔어요, 오빠들. 고기 나왔어요. 그것도 돌돔이 나왔어요. <laughs> 아, 돌돔에 오늘 먹자고요?
선생님 보여드려야 돼, 안 돼. 우리 저희 찌낚시 가르쳐준 스승님 보내드려야 돼요. 저 찌낚시를 가르쳐 주신 조경래 선생님이 있습니다. 옛날에 FTV 한 14년 하시면서 전 세계 다니시면서 낚시하신 분이에요. 그분이 찌낚시를 가르쳐 주셨거든요.
가.
찌낚시로 처음 잡은 게 이겁니다.
찌낚시. 잘 가.
선생님이 뇌졸중에 오셔갖고 다리도 약간 불편하시고 손이 불편하셔서 낚시를 못 하십니다. 고기가 드시고 싶으신가 봐요. 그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자.